다니엘159 후아유 2023년 1월 23일. 출애굽기 4장 25절에는 여호와께서 모세를 만나시면서 그를 죽이려고 하실 때에 십보라가 돌칼을 가지고 가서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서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주님, 이 말씀 중에 피 남편이란 말씀이 제게 마음에 와 닿습니다. 이 말씀에서 모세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피 값으로 저를 사신 주님, 그분이 저희 남편 되시고 또 그분의 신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임을 저는 깨닫습니다. 주님, 세상에서 바르지 못한 삶을 살고 욕심과 거짓과 교만과 불평, 불만과 비판으로 일삼았던 저를, 신부 자격이 없는 저를 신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신부로서의 삶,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말씀과 기도로 더 많이 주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저의 마음을 덧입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